배우분들 나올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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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영화 보스에서 순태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신 분들 손머리 위로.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희 차가 좀 막혀가지고요. 시간 늦지 않게 오려고 여기 후문에서 계속 뛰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숨성이 좀 심하게 들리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4주차 무대 행사 이제 오늘 공식적인 보스 홍보 행사의 마지막 날입니다. 예, 이렇게 끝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자리 채워주시고 열심히 또 환대도 해주시고, 네, 손인사 마음껏 하세요. 예. 많이 격려해주시고 보스 영화 선택해주시고 또 한국 영화에 큰 힘을 불어넣어 주신 덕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마음 담아서 예, 빌겠습니다. 여러분, 또 날씨도 갑자기 추워진다는데 감기 유의하시고요. 또 꼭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보다 앞으로 더 행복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영 역할의 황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4주차까지 지금 무대 인사 열심히 다니고 있거든요. 너무 그 마음 잊지 않고 저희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재밌으셨으면은 주위에 아직 소문이 조금 덜 나서 많이 재밌다고 좀 해주세요. 네, 날씨 추워지는데 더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보스에서 블랙박스 역할의 이규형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신 분 소리 질러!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이런 열광적인 반응을 담아가고 싶어서 제가 여기다가 카메라를 설치해 왔어요. 여러분들은 저한테 지금 다 찍혔습니다. <laughs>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은 그 주변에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실 거죠? 그리고 이렇게 평가도 좀 잘 올려주실 거죠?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늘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짧은 시간이지만 배우분들 객석 찾아가서 셀카 찍어드리는 시간 가질 거거든요. 원하시는 분들 제자리에서 손 들어주시고 셀카 모드 위해서 극장 찾아주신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상영 전에 잠시 배우분들 나와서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영화 보스에서 순태 역할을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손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 날입니다. 네,
헐.
예, 어서 오세요.
마지막이라니.
예, 계단 조심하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성원해 주시고 이렇게 끝까지 저희 한국 영화 그리고 보스에 힘을 불어넣어 주신 덕분에 4주차 무대 인사까지 대장정의 무대 인사까지 마무리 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받은 거는 바로 여러분들께서, 관객 여러분들께서, 여기 앉아 계신 분들께서 계셨기 때문에, 존재하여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인사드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아주 네, 별 생각 없이 그냥 고민 없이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아주 편한 영화입니다. 네, 저는 귀여운 영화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네, 두뇌 회전 전혀 필요 없고요. 예, 그저 편하게, 예, 행복한 마음도 얻으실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될 수 있지 않았나, 예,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재밌게 보시고요. 즐거운 마음 얻으시게 된다면 지금 찍으시는 사진과 함께, 네, SNS도 많이 올려주시고요. <laughs> 네, 그리고 아직 못 보신 가족 여러분들, 친지 동료 여러분들 정말 많거든요. 예, 그분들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시면서 친구분들이랑 보고 다시 부모님 모시고 오셨다가 굉장히 큰 더한 행복감을 안고 가시는 그 모습들과 그 마음을 제가 직접 목격을 많이 했습니다. 네, 이 가을날, 이제 짙어가는 가을날 그런 행복감도 한번 찾아보시면 조금 이 추운 날씨에 훈훈함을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 보스 영화 사랑해주시고 한국 영화 관심 가져주시고 또 선택해주신 많은 분들을 위하여 저희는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보다 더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 추워진다는데 감기 <clears throat> 조심하시고요.
감기 걸린 거 아니에요?
기침할 뻔했어요. 네, 예, <laughs> 침을 잘못 삼켜가지고 약간 뛰어오다 보니까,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지금 이 순간보다 더 행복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영 역할의 황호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2년 동안 굉장히 공들이고 열심히 찍은 준비한 영화라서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조금이라도 오늘도 행복하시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집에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끝까지 저희 영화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보스에서 태규 역할을 맡은 이규형입니다. 네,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저희 영화 보스가 200만을 넘어서 300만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 조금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요. 저희 영화를 보시다가 몇몇 관객분들이 그 배꼽을 잃어버렸다는 소문이 이제
와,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희 영화 보실 때 배꼽 잃어버리지 않도록 배꼽 잡고 와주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이제 10월의 마지막 주말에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상영 전에 잠시 배우분들 객석 찾아가서 셀카 찍어드리는 극장 찾아주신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잠시 배우분들 나오셔서 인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한 4명 5명 다니다가 3명 오니까 좀 설자리가 모르겠네요. 앞으로 한 번만 더 갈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보스에서 순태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이 이제 보스 마지막 무대 인사고요. 또 마지막 극장입니다. 네, 월드타워 영화에서 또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게 되는데, 버스 타고 오면서 저희 무대 인사 버스가 있거든요. 네, 다 같이 이렇게 갈색으로 타고 다니는데 보다가 보니까 한 8월 중순 22일인가 23일부터 제가 화보 찍기 시작하면서 이제 홍보를 시작했는데, 두 달 넘게 이렇게 달려왔는데 진짜 눈 감았다가 딱 뜨니까 지금 이 순간에 와 있더라고요. 예, 그래도 이 긴 레이싱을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신, 또 끝까지 이렇게 4주차 무대 인사까지 할 수 있게 해주신 거는 당연히 그리고 분명히 보스 선택해주시고 한국 영화, 침체기에 빠져있는 한국 영화를 선택해주신 여러분들께서 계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지금 경호 맡고 계시는 분들까지 다 합쳐서 한 30분 정도가, 30명 정도가 두 달 넘게 지금 계속 달리고 있는데 그분들 대표해서 제가 감사의 마음 담아서 큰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격려를 해주시고 이건 4년 계속 이어질 겁니다. 그렇게 사람 물리고 그러면 안 돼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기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발 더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저희 한국 영화 계속해서 응원해 주신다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또 다음 작품을 위해서, 다음 캐릭터를 위해서 동력 삼아서요. 여러분들 격려해 주시는 만큼 예, 또 다시 이런 기회에 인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영 역할 홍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4주 동안 무대 인사 다니면서 행복하고 너무나 따뜻한 경험들만 많이 해가지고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지막인 게 어떻게 기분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점점 점점 많이 서운하고 좀 오늘 잘 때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 더욱더 저희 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번 같이 무대 인사 때마다 계속 와주셔가지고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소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스에서 블랙박스 역할을 맡고 있는 이규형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저한테 다 찍혔습니다. 저희 큰형님이 큰 절을 올렸으니까 저는 막내라서 작은 절을 올리겠습니다. <laughs> 저희 이제 4주차의 마지막이라 이렇게 작은 절을 올려봤고요. 아까 누나가 얘기한 대로 저희 이렇게 무대 인사 돌 때마다 저희 보스를 사랑해 주시고 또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늘 함께 이렇게 동행해 주시는 팬분들 너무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가 200만을 넘어서 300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무대 인사는 끝나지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또 주변에 입소문 좀 내주실 거죠? 어머, 소리가 형편없어요. 입소문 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요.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저희 짧은 시간이니까 배우분들 객석 찾아가서 셀카 찍어드리는 시간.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 날입니다. 저희 이제 공식적으로 보스 홍보 전선의 이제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요. 네. 끝까지 이렇게 저희가 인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배우들 그리고 제작사, 홍보사, 또 투자 배급사 그리고 경호팀까지 다 하면 이제 저희 한 30명에서 40명 정도가 이제 한꺼번에 움직이는데, 네, 한 두 달 넘게 이제 한 몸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저희들도 오늘이 마지막 날인지 좀 실감도 안 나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예, 저희 뭐 손익분기점도 넘겼고요. 예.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200만도 넘기고 이제 230만도 넘겼는데 추석 또 여러분들께서 열띤 응원을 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4주차 무대 인사까지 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요, 제가 저희 팀 전부 다 통째로 대표해가지고 제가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마음 가득 담아서 여러분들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보다 더 건강하시고 부디 꼭 더 행복하십시오. 제발 빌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영 역할의 황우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무대 인사 다니면서 매일매일 소중하고 굉장히 감사했는데요. 이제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많이 섭섭한데요. 여러분들께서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저희는 이제 섭섭한 거 접고 더욱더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더욱더 저희가 힘내서 더욱더 여러분들 때문에 열심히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라고요? 아, 네. 다음 작품 꼭 찍으시길 바랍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영화 보스에서 블랙박스 역할을 맡은 이규형입니다. 뭐라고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처음이다 진짜.
일단 저희 그 큰형님께서 큰 절을 올렸으니까 제가 이 팀의 막내거든요. 저는 작은 절을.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영화를 너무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저희가 200만을 넘어서 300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영화가 저희 무대 인사는 끝났지만 영화가 끝난 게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실 거죠? 네! 목소리가 너무 형편없어요. 다시 한번 입소문 내주실 거죠? 네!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죠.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날이 점점 추워지는데 늘 건강 잘 챙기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짧은 시간이지만 배우분들 객석 찾아가서 셀카 찍어드리는 시간 가질 건데요. 네, 오늘 보스 관람하기 위해 극장 찾아주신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상영 전에 이제 배우분들 나와서 인사하실 텐데 저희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거든요. 나오실 때 큰 박수 쳐주시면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이라서 눈물 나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보스에서 순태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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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좋은 일 있으셨던 거 아니죠? 네, 오랜만에 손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 황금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한국 영화 침체기인데 저희 한국 영화에 이렇게 큰 힘을 불어넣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앞에 우리 PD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오늘 지금 이 시간이 영화 보스의 마지막 무대 인사입니다. 네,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네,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응원을 해주시니까 저희 또 네, 마음으로 또 개인적으로 또 따로 예, 계속 또 응원할 수 있도록 같이 이렇게 좀 홍보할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상영 중이니까요. 보시고 나서 재밌었다는 마음이나 행복하고 즐거운 마음 얻으시게 되면 지금 찍으시는 사진하고 예, 많은 분들하고 좀 공유를 해보시면 어떨까. SNS도 많이 올려주시고요. 네, 계속 힘 북돋아 주신다면 또 다음 작품, 또 다른 캐릭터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또 이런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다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마음 담아서 제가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보다 더 건강하시고 부디 더 제발 무탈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종영 때? 아, 시험 때? 아, 저희, 지영 역할의 <laughs> 황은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4주차 무대 인사, 지금이 마지막 무대 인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저희가 팀끼리 사이가 좋아서 마지막 무대 인사라는 게 너무나 가슴이 아픈 것 같아요. 안 좋아요. <laughs> 근데 그쵸. 저도 너무 속상해요. 매일 다음 주에 또 해요.
아싸!
그런 마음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 매번 4주 동안 계속 나와주신 분들이 계속 보여서 더 너무 가슴이 그래서 더 아픈 것 같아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지금 보스 너무 재밌거든요. 보시고 주변 분들에게 아직 입소문이 조금 덜하니 조금 더 입소문 좀 내주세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더욱더 열심히 해서 저희 모두 배우 열심히 해서 다른 작품 그리고 더 인간으로서도 성장해서 다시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보스에서 태규 역할을 맡고 있는 이규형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제 귀가 좀 더 크게 말씀해 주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쪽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 진짜 스냅백도 잘 어울리고. 여러분, 저분한테 다 같이 박수 한번 보내드리죠. 네. 10월의 마지막 주말에 뭐 다른 데 놀러 가실 수도 있는데 저희 영화 보스를 선택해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영화가 200만을 넘을 수 있었고 손익분기점도 넘을 수 있었고 300만을 향해서 계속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그런 의미로 제가 저희 팀을 대표해서 큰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이니까 저희 셋이 그러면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하나, 지금 하나, 둘, 셋. 큰절 한 거 치고 박수 소리가 너무 작네요. 네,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농담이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셀카 찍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